여러분은 혹시 우리나라 땅이 원래 한반도 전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헌법에 의하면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누구나 알고 있는 것처럼 북쪽의 절반은 우리가 갈 수 없는 땅이 되어 있죠. 따라서 우리나라는 섬 아닌 섬으로 고립되어 있는 형편입니다. 그럼 우린 북쪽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걸까요? 알쏭이와 달송이도 휴전선과 비무장지대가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차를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휴전선에 가기도 전에 통제하는 구역이 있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으면 대통령도 들어갈 수 없다는데요. 이곳은 어떤 곳이고 휴전선과 비무장지대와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휴전선은 전쟁을 잠시 쉬기 위해 그어놓은 선인데요. 정식 이름은 군사분계선입니다. 이 선은 1950년에 일어난 한국전쟁의 결과로 만들어진 경계선인데요. 이 선을 가운데 두고 남한과 북한이 갈라져 있습니다. 휴전선은 일반적인 국경선이 아니라 잠시 전쟁을 멈춰놓은 선이기 때문에 중무장한 양측 군대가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언제든지 다시 전쟁이 일어날 수 있죠. 이런 위험 때문에 휴전선은 군사적 긴장감을 줄이기 위해 남북으로 2km씩 군대를 후퇴시켜 완충지대를 만들어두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비무장지대입니다. 흔히들 휴전선에는 무시무시한 철조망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실제로는 간단한 팻말로만 이어져 있고 실제 철책은 비무장지대의 남쪽 끝 경계선에 있습니다. 이곳을 남방한계선이라고 하는데요. 비무장지대와 남방한계선에는 각각 GP와 GOP라고 부르는 무장초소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남방한계선은 일반인이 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민통선이 있기 때문이죠. 민통선은 민간인 통제선이란 뜻으로 휴전선 남쪽으로 약 10km에 이르는 구역을 말합니다. 이 구역은 왜 있는 걸까요? 휴전선 부근에는 북한의 공격을 막기 위해 많은 군사시설이 있고 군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군대는 전투훈련도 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민간인이 접근하지 못하는 구역이 있어야 하죠. 이곳이 바로 민통선인 것입니다. 물론 민통선 구역 전체가 군사시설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살고 있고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별도의 출입증을 가지고 다녀야 하고 다른 지역에서 사는 사람이 방문하려면 군부대의 허가를 받아야 하죠. 시대가 바뀌면서 비무장지대와 민통선을 바라보는 시각도 예전과는 다르게 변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곳을 자연보호구역과 통일의 전초기지로 만들자고 하는 주장도 있죠. 하지만 아직도 통제와 규제가 해제되지 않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언제쯤 우리는 우리의 발목을 잡는 분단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하루속히 평화가 찾아와 우리를 가로막는 선들이 사라지고 당당한 한반도의 국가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해봅니다.